안녕하세요 여러분, V요미입니다. 지금 여기는 LG V40 신제품 발표회 현장인데요. V요미도 또 발빠르게 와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많이 알려드리진 못하고 정말 알려드려야 하는 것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이 V40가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거는 이 카메라가 무려 펜타! 자, 무려 5개입니다. 5개. 그래서 전면이 500만 화소 플러스 800만 화소 카메라가 다 장착되어 있고요. 뒷면에는 이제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와 일반 카메라, 그리고 1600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. 그만큼 기능도 다양한 게 추가가 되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모드, 자동 전문가, 전문가, 슬로모션, 음식용도 있고요. 매직 포토라는 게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. 이 매직 포토는 정지된 사진 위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착착착 칠해가지고 그 부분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신기한 사진을 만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그리고 타임랩스, 360 파노라마 이런 거 다 있고요. 자, 그리고 카메라가 5개인 만큼 이 화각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자, 이렇게 광각, 자, 지금 여기 일반이고요. 망원으로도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화각으로 다양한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. 자, 이렇게 꾹 누르면 프리뷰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. 아쉬운 점은 트리플 샷입니다. 이 트리플 샷이 무엇이냐? 이 세 가지 화각을 한 번에 찍어서 뒤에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찍었을 때 일단 시간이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아까 프리뷰 있었잖아요. 그 프리뷰로 미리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화각을 미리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걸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그 사진을 얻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진으로 들어갔을 때 화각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잘린 게 보이시죠? 그래서 사실상으로는 지금 이 화면만 쓸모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직까지는요. 셀카도 렌즈가 2개가 있습니다. 훨씬 더 뒤에 부분이랑 저의 얼굴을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도 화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셀카인데도 엄청 뒤에서 찍는 것 같죠? 자, 이렇게 와이드로 찍을 때는 자, 보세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거의 여러 명이서 찍어도 다 나올 만한 화각입니다. 아이폰 맥스 같은 경우는 이게 후보정으로 아웃 포커싱을 조절했잖아요. 근데 LG는 자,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높이면은 뒤에가 블러 처리되고요. 이렇게 내리면은 이제 다 선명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저조도 촬영. LG가 약간 그런 부분에서는 미흡했잖아요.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어두운 곳에 왔습니다. 지금 밝은 곳에서 약간 그늘진 곳으로 왔거든요. 그래서 우리의 새로운 친구 조나단 씨를 지금 섭외했습니다. 자, 한번 찍어보죠. 오, LG가 상당히 발전한 게 보입니다. 이 수채화 느낌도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결과물 봅시다. 자, 이렇게 수채화 느낌이 많이 개선되었어요. 그리고 지금 어두운데도 불구하고 되게 밝게 나왔죠? LG 폰만 보면은 아, 좋아 보이는데 다른 거랑 비교해 봐야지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폰 맥스 같은 경우는 약간 노란기가 보이고요. V40과 30은 더 밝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V30은 약간 인위적으로 너무 밝게 나오는 반면 V40은 자연스럽게 좀 밝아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V40 오늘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더 자세한 설명은 이제 앞으로 V40과 함께 다른 핸드폰들이랑 같이 이제 비교도 하면서 많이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. 안녕.